가라, 수레! 막혔나? 아, 큰일이네. 총알도 없고 따발이 괜히 가져온 것 같아. 뭔 소리야? 아, 버너를 가져왔어야 되나? 버너 연료가 계속 나오네. 저 뭐지? 아이씨! 속았지? 진짜 속았네. 어? 여긴? 아, 뭐야. 뭐 공간이 이렇게 부족해? 나 이걸로 하나 만들어야 되나? 안 되는데. 버너를 가져왔어야 돼. 이 보기 싫은데 아직. 뭘 하나 없애긴 없애야 되는데. 무기를 잘못 가져온 것 같단 말이야, 아무래도. 여기 뭐 있었는데? 아니, 왜?
너무 애매하잖아. 이거를 넣으면 공간이 생기나? 푸숑! 체력 증가. 이천십오 년 일월 십육일 금요일 오전 열두 시 사십이 분. 정말 고마워. 머리가 맑아지고 다시 정상으로 돌아온 지 일주일 정도 된 것 같아. 게다가 그녀는 아직도 날 지배한다고 생각하고 있지. 당신들은 그 부분을 고치는데 온 신경을 쏟아야 돼. 그 여자는 어린애처럼 보일 뿐만 아니라 어린애만큼 멍청하지. 하지만 엄마와 아빠는 아직도 완전 그 여자의 지배하에 있어. 궁금한데 당신들이 이 가족에 대해 집착하는 그녀에게 주입한 거야? 완전 엉망이라고. 이천십오 년 십일월 사일 금요일 오전 두 시. 저 망할 미라는 미라는 년은 이비의 정신나간 세계의 그 현실 그 중간쯤에 있어 꽤 흉폭해져서 방에 가둬놨지. 이블린은 미아를 제일 좋아하기 때문에 화낼지도 모른다고 생각했는데 신경 안 쓰는 것 같아. 가끔 미아를 보러 가기도 하지. 이블린은 미아를 자기 엄마라고 생각해. 내가 말했듯이 당신의 생화학 무기라는 건 완전 엉망이야. 이천십육 년 구월 일일. 어, 이블린의 가족에 대해 집착이 점점 과해지고 있어. 이블린은 거리에서 더 많은 멍청이들을 죄다 납치해서 괴상한 자기 가족으로 만들고 있단 말이지. 아마 미아가 정신 차리지 않아서 지쳐가는 걸지도 몰라. 하지만 새로운 놈이 올 때마다 뒤처리를 해야 하는 건 나라고. 어쨌든 이비는 아파 보여. 피부에 주름이 자글자글하고 흰머리도 나고 있지. 원래 그런 건가? 갑자기 노인이 되고 있어. 어? 그 할머니? 혹시? 이비라면? 그 할머니 말하는 건가? 나가면 되는 건가? 이게 뭐야? 이 시리즈에 성장한 박테리아에 인간이 감염되는 경우 증상을 자세히 기록한다. 이 시리즈 무기, 무기화된 병원체를 다루기 전 이 문서를 주의 깊게 읽어야 한다.
사상균이라고 부름. 감염 초기 사상균은 대상의 신체에서 영양분을 취해 자기 번식을 하며 신체 내의 모든 세포를 천천히 점령해 간대요. 그 부작용으로 감염된 대상은 주목할 만한 재생 능력을 얻는다. 실험 중 우리는 시험 대상의 팔과 다리를 제거, 몇 분 만에 절단, 아, 재생이 된다고? 그래서 감염 중간, 중반 단계, 사상균이 뇌에 침투해서 대, 대상체의 생각이 이 시리즈 자신과 동기화된대. 대상체는, 대상체는 환청과 환각을 경험하며 금세 이 시리즈 자산의 완, 완전한 지배하에 놓이게 된다. 아, 이 상태가 지속되어 숙주는 모두 자아 감각을 잃는다. 그 이블린이라는 애가 이블린이라는 애가 뇌를 지배하나 봐. 완전 감염. 신체의 모든 세포가 사상균에 점령당한 후에는 대상이 인간의 형체를 잃어가고 아까 그것처럼 괴물처럼 다, 다 되는 건가? 케이스마다 다르지만 강한 육체적 힘을 갖게 되는 공통적 결과를 보인다. 이 단계에서 대상을 제압하는 것은 매우 어렵다. 투여 오 분 후 구토? 투여 테스트? 세포 석화? 십 분 후 사망? 뭐지 이거? 전화 왔어. 이거 열라고 하니까. 아! 그거네요. 생화학 무기 모델 기반으로 한 모든 대상 세포를 파괴한다. 샘플을 넣으면 된다. 아까 미아가 준 샘플? 이걸 내가 써야 되나? 하, 이 프로젝트는 이천 년 회사 넥스바스? 넥바스? 차세대 실험적 전투 우위를 위한 여러 가지 개념 중 하나로 실시되었으며 에이치씨에프의 기술적 지원을 받아 직접적인 접촉을 최소화하면서 전투부대를 무력화하기 위한 생화학 무기래. 그리고 그 회사가 이후 중단되었으나 모든 자산은 이 프로젝트로 전환되었다. 이 프로젝트는 일반적인 무기 개발 프로젝트의 큰 차이점은 적 전투 부대원을 협력 대상, 아, 머리에 뇌에 숙주, 걔를 해갖고 충실한 부하로 바꾼대. 이는 전쟁 포로 처리 비용은 물론 전투 비용 자체 효율적으로 없애주기 때문에 뭐뭐 해야 하는 것은 물론 뭐뭐뭐뭐뭐뭐뭐 조직도 참여하고 싶어한다. 이 프로젝트는 띵띵띵띵띵띵띵에서 띵띵띵띵띵에서 그것을 발견하지 못했다면 존재하지 못했을 것이다. 두드러진 진행을 보인 진화 대치군 사상균을 우리는 일반적으로 변종 사상균이라고 부른다. 각종 생화학 무기에서 대, 대한 구조 기법은 변종 사상균의 게놈을 사 단계 전 인간 배아에서 주입한 후 삼십팔에서 사십 주 제어된 환경에서 배양을 하는 것이다. 이에 따라 유기체는 후보 샘플이라고 부르며 비실용적인 및 결합 등 활용성에 따라 등급을 나눈다. 아, 뭐가 이렇게 어려워 말이. A에서 D 시리즈와 완벽한 E 시리즈로 나눈다. 일반적인 형태를 갖춘 유기체가 생화학 무기로 선택되었는데 도시 망명자 인구에 쉽게 섞여 들어갈 수 있도록 약 열 살 정도 보이는 소녀의 모습을 하고 있다. 이블린인가 보다. 최초의 이 시리즈 샘플의 이름은 이블린. 자유롭게 자신을 조작, 조직에서, 조직에 있는 띵띵띵띵띵띵띵띵의 변종사상균을 숨길 수 있음이 입증되었다. 또한 이블린이 변종사상균이 숙주 유기체에 접촉하면 해당 대상의 신체와 정상적 정신에 대해 완전히 제어 가능하다. 이블린은 이러한 제어를 성취하고 유지하는 메커니즘에 대해서는 여전히 알아내야 할 점은 많지만 잠정적 이론은 매개체가 슈도모나스 바, 박테리아의 quorum sensing에 <laughs> 사용되는 자기유도 페로몬과 유사하다는 것이다. 말 더럽게 어렵네 진짜.
와, 모르겠다. 어렵다. 나 예체능인데. 이블린의 <laughs> 제어는 일련의 개별 단계로 이루어지는데 첫 번째는 환각이다. 감염 후 거의 즉시 대상체는 이블린의 이미지를 보게 되고 이블, 아, 이블린이 실제 거기 있지도 않은 경우도 이블린의 목소리를 듣게 된대. 감염, 감염된 대상체를 감염 단계 내내 지켜본 결과 처음에 가상의 이블린이 어린 소녀로 나타난대. 가끔 교제 또는 도움을 요청한다. 시간이 지나면 이블린이 점점 더 과도한 요구를 하고, 하게 되고 여기에서는 자해 또는 다른 사람의 공격을 포함시킨대요. 이로 인해 심리적 충격은 정신의 자연적 장벽을 무너뜨려 이블린의 세뇌 효과를 받아들일 수 있도록 유도하고 정신제어 이루어지면 변종 사상균 감염이 온 신체의 세포로 진행되어 신체가 뻥뻥뻥뻥뻥뻥뻥 된다. 뭐 역도학과야. 여튼 그렇대요. 여튼 이블린은 사, 사람이 아니야. 애도 아니고 그럼. 이블린은 죽여도 되는 거야 그럼. 아, 왜 이렇게 말이 많니? 또한 이블린에게 유기체를 균류로 이루어진 필라멘트 같은 균사용 <laughs> 형성하는 능력이 있대. 아우, 말 더럽게 어렵게 써놨다. 여기에서 유기체라는 단어는 정의가 막연해지는데 엄밀히 말하면 이는 수많은 균사로 형성된 초계체이기 때문이다. 균사로 형, 형성된 초계체. 하지만 중요한 점은 이러한 초계체가 강력한 생존 본능을 보이며 아주 약한 자극에도 격렬하게 자기 자신을 방어한대. 균류 특유의 강인함과 주목할 만한 힘은 전장에서 귀중한 자원이 될 것이다. 이게 전, 전투에 쓰려고 이러는 거네. 휴. 연구원들은 이 초계체를 감염체라고 부른다. 이들은 곰팡이로 이루어졌으며 형태가 또한 그러하다. 이에 감염된 것 같, 같기에 이런 이름으로 붙이는 것 같다. 사고로 인해 감염된 경우 치유 방법은 이블린의 신체 샘플에서 띵띵띵띵띵을 수행하여 고유 살균 혈청을 제작하야, 혈청을 제작하면 치료가 가능하대. 감염된 대상의 혈청을 투약하면 균사가 석화. 그러나 대상체의 세포 대부분이 이미 대규모로 감염될 경우 이 형처, 혈청은 치명적이다. 아, 아까 그 보스들한테 혈청을 쓰면 치명적으로 죽겠지. 치료 기, 가능 기간은 매우 짧고 이 혈청의 주요 용도는 감염된 대상체의 치료보다는 폐기. 아, 감염된 사람한테 대, 이걸 넣으면 죽일 수 있대. 혈청은 잠재적 기능 연구하는 과정에서 혈청을 띵띵띵띵에 투입하면 그 효과를 최대한 증폭시켜 화합물을 발견한다. 이를 이 네크로톡신이라고 하는데 적은 양만으로도 땡땡땡땡땡땡땡 하기 때문이다.
이블린의 행동을 관찰한 결과 흥미로운 부분은 이블린이 가족이라는 개념에 집착을 보인다는 점이다. 여러 건의 시어, 실험에서 우리는 감염된 대상체가 강제적으로 이블린이 엄마 또는 아빠 역할을 하며 이블린의 실제 자, 자신의 자녀처럼 대하는 모습을 여러 번 목격했다. 왜 이블린은 정신제어를 위한 주제로 가족의 개념을 선택했을까? 가정일 뿐만 아니라 이블린은 혼자인 소녀보다는 가족 형태를 취, 취하는 것이 사회에 섞여 들어가기 더 적합하다는 본능적 판단을 내린 것일지도 모른다. 또한 정서적 측면에 봤을 때 격리되어 훈육, 훈육되는 동안 느낄 수 없는 사랑이라는 개념을 느껴보려는 것이다. 부모의 사랑을 느끼고 싶어서 응? 집착한다고 그러네요. 이제 나가면 뭐가 있을까? 무섭다. 어! 세이브 포인트야! Good! 뭐 여튼 혈청을 투약하면은 센 애를 죽일 수 있고, 어? 그러고 잠깐만, 나 뭐 하려 그랬지? 여튼 혈청을 투약하고 죽이라는 거잖아, 결국은. 이블린은 인간이 아니니까 죽여도 돼라는 결론을 섰어. 걔는 애가 아니야. 여튼 죽여도 돼. 고로 죽여도 된다. 뭘 빼야 될까? 일단 화염탄. 버너 말고, 아, 화약으로 좀 만들자. 만들 게 있나? 일단 이것 좀 넣고. 만들고, 하, 그러고 버너 말고 유탄 발사기를 가져가야 될 것 같아. 왜 이동이 안 돼? 아, 그럼 얘를 빼고 유탄 발사기. 강화된 종약 꺼내고, 화염탄 꺼내고, 요거 넣고요. 됐지? 아, 이것도 총알이 없어갖고 혹시 모르니까 그래도 가져가야지. 그리고 이쯤에서 아이템이 여기 하나 더 있었고, 신경탄. 신경탄은 뭐야? 아, 독. 이게 보스인가? 이거 써야겠다, 그냥. 여기는 어디야?